안녕하세요, 글루미캣입니다. 오늘은 요청해주셨던 셀카용 메이크업을 가져왔는데요. 그럼 셀기꾼이 되기 위한 메이크업을 하러 가볼까요? 뿅! 제가 지금 트러블 난 곳에 패치를 붙이고 있어서 그게 좀 아쉽지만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우선 liquid 타입의 컨실러로 잡티 부분을 커버해주고 시작할 거예요. 잡티가 있는 부위에 옐로우 베이스의 컨실러를 콕콕 찍어놓고 물을 묻히지 않은 스펀지로 잘 blending 시켜주세요. 얇게 한번 커버한 후에 한 번 더 반복해줄게요. 그리고 적당히 광이 있는 파운데이션을 브러쉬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줬어요. 이 제품은 커버력은 그렇게 높지 않은데 피부결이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사실 마블리가 광고해주셔서 그냥 너무 사고 싶어서 샀어요. 전 에뛰드 호갱이니까요. 잘 커버해주셨으면 이제 밝은 컬러의 컨실러로 하이라이트를 넣어줄게요. 안 그래도 화면에서는 퍼져 보이는데 필터 적용하면 더 퍼져 보이니까 얼굴의 윤곽을 확실하게 잡아줘야 해요. 뷰러질을 열심히 해주신 후에 기본 음영 단계로 넘어갈게요. 아무래도 눈과 코가 사진에서 먼저 보이기 때문에 좀 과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shading을 확실하게 넣어줬어요. 이렇게 해도 나중에 밝기를 많이 올리면 코가 사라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걱정 말고 처발처발 해주세요. 특히 코는 끝으로 갈수록 좁아지게 해줘야 사진에서 그나마 날렵해 보여요. 이제 좀 더 발색이 확실한 브라운 음영 섀도우를 눈두덩에 발라주는데요. 아까 shading으로는 눈썹 바로 밑부터 전체적으로 발라줬다면 이번에는 좀 더 좁은 부위에 발라줄 거예요. 반원 모양이 되도록 잘 펴발라주시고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브라운 펄 섀도우를 눈 꼬리 쪽과 under에 발라서 눈 사이즈를 키워줬어요. 눈 앞머리 쪽에도 살짝 터치해주세요. 눈화장은 사실 눈 뜨면 어차피 잘 안 보여서 컬러감은 lip에 넣어주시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이제 반짝반짝 영롱하게 빛나는 펄 섀도우로 뭔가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듯한 눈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under랑 눈 앞머리 부분을 할 때는 좀 더 고정이 잘 되도록 브러쉬에 픽서를 뿌려서 제품을 발라줬어요. 어두운 브라운 라이너를 이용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주는데 눈꼬리 부분으로 갈수록 아이라인이 두꺼워졌다가 마지막 끝부분만 날렵하게 빼주세요. 브러쉬로 살짝 blending 해주신 후에 아까 썼던 브라운 빈티지 로모 필름 컬러를 눈꼬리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그리고 under 바깥쪽에 연한 브라운 라이너로 밑트임과 뒤트임 효과를 넣어주세요. 이제 마스카라를 열심히 발라주시는데요. 너무 뭉치지 않게 조심해서 발라주세요. under에는 블랙 liquid liner로 fake lash를 좀 더 그려줬어요. 나는 under 속눈썹도 송충이다! 라고 뻥칠 수 있게요. <laughs> 귀 쪽은 가닥가닥 그려주다가 앞쪽으로 갈수록 그냥 점을 찍듯이 해주시면 돼요. 빼먹고 안 했던 eyebrow를 해볼게요. 컬러는 머리색보다 살짝 부드러운 컬러로 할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저처럼 얼굴이 동글동글하시면 아치형 눈썹을, 얼굴이 긴 편이시면 일자 눈썹을 그려주시면 돼요.
이제 블러셔랑 쉐딩을 할 차례인데요. 아 혹은 어 모양으로 쉐딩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오렌지 컬러의 블러셔도 함께 그어줬어요. 오렌지 컬러는 사진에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핑크보다 쉐딩을 한 부분에서 좀 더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기본 컬러로 자주 발라주는 편이에요. 아까 오렌지 컬러를 바른 부분보다 살짝 더 위에 핑크색 블러셔를 덧발라서 사진을 찍었을 때 좀 더 화사해 보이도록 만들어줄게요. 이제 립으로 넘어가 볼게요. 피치 컬러의 립 락커를 입술에 꽉 채워서 발라주세요. 손가락으로 두드려가면서 잘 밀착시켜주시고요. 안쪽에 좀 더 진한 컬러의 틴트를 덧발라줬어요. 너무 안쪽만 진하면 입술이 엄청 얇아 보이니까 어느 정도 두께감 있게 발라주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만 해주시면 끝이에요. 두 가지 컬러를 모두 사용해줄 텐데 아까 컨실러로 하이라이트를 넣은 부분보다 좀 더 좁은 부위에 발라서 한 번 더 입체감을 살려줬어요. 코끝을 할 때는 브러쉬를 납작하게 눌러서 끝부분으로 톡톡 찍어서 발라주세요. 그 외에 광대랑 입술산, 턱 부분에도 하이라이트를 넣어주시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제 셀카를 막 찍어볼까요? 저는 주로 롤리캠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는데요. 얘가 피부 보정 기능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대신 화질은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롤리캠으로 찍은 원본 사진에서 사이메라를 이용해서 미처 보정되지 않은 잡티 부분과 얼굴 비대칭이랑 이것저것 맞춰주고 마지막으로 마음에 드는 필터를 입혀주면 인스타용 셀카가 완성돼요. 저는 요즘 가을이라 좀 차분한 느낌의 아날로그 포틀랜드 필터를 자주 쓰고 있어요. 이번 메이크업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그럼 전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